화끈한 타이밍 화타티비입니다. 네, 일봉전 고른 종목 에스에이치에너지화학 십칠 퍼센트 갔다 왔고요. 어, 중앙에너비스 십사 퍼센트, 남양유업은 십 퍼센트가 안 넘었지만, 네, 얘는 뭐 구 퍼센트가 뭐 거의 뭐 엄청난 거니까 이건 좀 봐줍시다. 그리고 대한제당우는 이십일 퍼센트, 그린플러스는 구 퍼센트. 어? 왜 구 퍼센트밖에 안 갔지? 어, 이거 빼야겠다. 그리고 이봉전 이날이죠. 오월 삼일. 그리 한일사료 십칠 퍼센트, 현대사료 십일 퍼센트, 영신금속 십삼 퍼센트. 요날이죠. 이렇게 골라서 이봉. 그리고 주봉 이쁘다고 고른 친구 동일제강 상한가, 선도전기 십이 퍼센트, 하이스틸 십오 퍼센트. 네, 오늘 고른 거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냥 최대한 많이 줄여왔어요. 네. 어, 오늘 고른 거는요, 피제이메탈. 어, 위에부터 출발하시죠. 전자는 성문전자죠. 네. 삼성보다 성문이 훨씬 낫습니다. 더 잘 가고요. 여기까지만 봐도 팔 퍼센트고요. <clears throat> 에프엠코리아 고가가 딱 여기 있죠. 십삼 퍼센트. 그리고 부산가스고요. 얘는 여기 위에 뭐가 있긴 한데, 어, 딱 여기 고가를 딱 찍었습니다. 그래서 요거, 요거는 이제 이걸 뚫었고요. 이거는 오늘은 여기 고가 급등 자리를 찍었어요. 그래서 얘는 또 한 번은 날아갈 거라고 보고 있고요. 풍산입니다. 어, 여기 풍산 홀딩스랑 풍산이랑 뭐 같은 거죠. 같은 애인데 얘가 좀 더 세요. 네, 더 많이 움직이고 폭이 큽니다. 그래서 풍산, <clears throat> 풍산인데 얘가 여기를 넘어갔어요. 그래서 이제 얼마를 더 올라갈지는 장담을 못하는 자리에 있습니다. 세아특수강이고요. 여기까지만 봐도 십 퍼센트가 나오고요. 선도전기 육 퍼센트, 세명전기 이걸 넘어갔죠. 여기까지만 봐도 오 퍼센트, 대호특수강 이거 먹으려고 또 하진 않겠죠. 더, 더 먹으러 올라가겠죠. 쭉쭉쭉. 그리고 대양금속입니다. 이게 인터넷에서 하도 떠들어가지고 이거를 고를까 말까 했는데 그냥 여기까지만 봅시다. 그래도 한, 그래도 한 십 퍼센트 정도 나오네요. 그리고 오늘 대북 관련주가 되게 이상해요. 네, 고작 삼 퍼센트 때문에 이렇게 하-, 이런 시간을 뭐 작업을 하지는 않았을 겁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가도 쭉 올라갈 거라고 보고 있고요. 조일알미늄 얘만 뭐 이렇게 급등을 안 했어요. 딱히 뭐 시간 죽이고, 네, 시간 죽이고, 네, 이렇게 사람을 힘들게 하긴 했는데, 어, 대비하면 하면 뭐 그닥 평균 가격, 작년에 여기, 여기 평균 가격에 대비해서 뭐 얼마 올라가지 않은 가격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최고가까지 찍어도 이상하지 않은 그런 모습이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보면 이십일 퍼센트 정도 길게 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웹스고요. 여기 이거 보면 이십 퍼센트, 현대일렉트릭, 어, 얘도 여기 최고가가 여기 있긴 하네요. 최고가가 여기 있긴 한데 이거를 다 버틸 수 있으면 이십삼 퍼센트고요. 그린플러스 얘는 뭐 사정없이 올라가고 있어요. 디엔에프고요. 그러니까 뭐 최대한 짧게 빨리. 네. 장기 투자가 완전 쓸데리 없는 게 뭐냐면, 여기서 장기 투자 한다고 칩시다. 어, 이제 뭐 종목이 좋아요, 올라갑니다. 해서 이렇게 쭉 하나, 둘, 셋, 넷, 오 개월을 버텼어. 그래서 오 개월을 버티고 사십 퍼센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육 개월을 버텨서 사십칠 퍼센트를 먹었어. 여기서 다 들어가가지고. 그러면 뭐하러 장기 투자를 육 개월을 기다려서 해요. 그냥 여기, 여기에서 사서 이거를 먹고 나오지. 그러니까 장기 투자하는 게 바보 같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돌파하면 육 퍼센트 정도 코콤이고요. 얘는 선을 다 먹었습니다. 예, 제가 갖고 있는 모든 선들 중에서 예, 이거를 다 먹고 딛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쭉쭉 올라갈 거로 보고 있고요. 호텔 신라고요. 제가 이날부터 좋다고 좋다고 계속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거 다 먹었어요, 얘도. 그래서 쭉쭉쭉 올라가도 괜찮을 걸로 보고 있습니다. 풍산홀딩스는 여기까지만 딱 보면 되겠네요. 한 십오 퍼센트. 피제이메탈이고요. 여기까지 십이 퍼센트. 한창제지 십일, 십일 퍼센트. 신원이고요. 신원도 다 먹었습니다. 제가 갖고 있는 선들 중에서 다 먹었어요. 그래서 이거를 요거 먹으려고 누가 뭐 장난질 치지는 않겠죠. 네, 쭉쭉 올라가 주기를. 그리고 퍼스텍이고요. 전쟁 관련주이긴 한데 팔 퍼센트. 어, 오늘 되게 이상해요. 금융주들 다 날아가고 있고, 그리고 장세는 금융주들 날아가고 있고, 어, 대북 관련주 애들도 이상하고요. 어, 네, 대북 관련주 애들도 이상해요. 뭐 이렇게 여기 이렇게 올라갈 자리가 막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막 작업을 하면서 계속 만들고 있는 거 보면 빵빵 터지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뭔가 또 장이 좋아지려고 하나 보다 하는 신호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어, 종가 베팅 시간이네요. 방송 빨리 올려드릴게요. 형님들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 화타티비였습니다.